안녕하세요. 아일랜드 트래블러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이 계속 이어지면서 하루하루 답답함과 불안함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요즘이네요. 하루빨리 이 사태가 마무리되어서 나라 경제도 정상화되고 우리의 마음에도 다시 여유가 생겼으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은 떠먹여주는 제주여행 하루코스 열한 번째 서귀포, 남원, 표선편입니다. 앞으로의 제주여행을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 도움이 되어드리고자 아직 이른 시점이기는 하지만 영상 업로드를 결정했어요. 제주 여자인 제가 직접 다녀온 여행지와 숙소, 식당, 카페들을 모아서 완벽한 동선에 알찬 하루 일정을 만들어봤습니다. 참고로 이번 열한 번째 코스는 올레길 트레킹과 오름 등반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걷기 편한 신발을 꼭 챙겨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제가 이번에 추천해드릴 숙소는 서귀포 시내에 위치한 칼호텔이에요. 오래된 곳이긴 하지만 최근 전객실 renovation을 해서 룸 컨디션이 아주 좋고 오 성급임에도 오션뷰 standard room 일 박 구만 원으로 부담스럽지 않은 요금입니다. 무엇보다 호텔 앞에 넓게 펼쳐진 이국적인 느낌의 정원과 문섬을 품고 있는 바다 전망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곳이죠. 정원에서 이어지는 올레길 육 코스를 따라 허니문하우스와 정방폭포까지 걸어서 갈 수 있다는 것도 칼호텔의 큰 매력입니다. 또한 대한항공 마일리지 공제 숙박이 가능하기 때문에 애매하게 남아있는 스카이패스 마일리지를 사용하고자 하는 분들께도 좋은 옵션이 될 수 있겠네요. 칼호텔 조식당 살레에서 아침 식사를 하며 하루 일정을 시작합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정성스럽게 준비된 뷔페 메뉴들, 특히 미역국, 야채죽, 오징어 젓갈 등의 한식 코너는 꽤나 만족스러웠어요. 야자수 정원 너머 문섬이 떠있는 ocean view와 함께 기분 좋은 아침 식사를 해보는 건 어떨까요? 아침을 먹었다면 최근 서귀포 hot place로 주목받고 있는 카페 허니문 하우스로 갑니다. 칼호텔 투숙하시는 분들은 야자수 정원에서 이어지는 올레길을 따라 조금만 걸어 올라가시면 바로 카페를 만날 수 있어요. 허니문 하우스는 팔, 구십 년대 전성기를 누렸던 구 파라다이스 호텔의 일부를 카페로 만들어서 이천십팔 년에 재오픈한 곳인데요. 아름다운 ocean view와 옛 호텔의 클래식한 분위기가 어우러져서 독특한 매력을 풍기는 카페입니다. 제주 올레 공홈에서도 서귀포 칼호텔 바닷길과 허니문하우스 전망대길을 올레길 육 코스의 하이라이트라 표현했을 만큼 이곳의 자연경관은 정말 감탄이 절로 나오는 수준이에요. 야외 테이블에 앉아있으면 마치 외국 휴양지 리조트에 와 있는 듯한 기분이 듭니다. 핸드드립 커피를 비롯한 다양한 종류의 음료들, 그리고 피자나 샌드위치 같은 브런치 메뉴도 판매하고 있어요. 아침 아홉 시 반 오픈이니까 숙소에서 조식을 안 드시는 분들은 허니문하우스에서 여유 있는 아침 식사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허니문하우스를 온 이상 그냥 먹고만 갈 수는 없죠. 카페 옆으로 이어지는 올레길 육 코스를 따라 십오 분 정도만 걸어가면 소정방 폭포, 소라의 성, 정방폭포를 차례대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특히 정방폭포는 폭포수가 바다로 직접 떨어지는 동양 유일의 해안폭포로 양쪽의 수직 암벽과 소나무들이 어우러져서 정말 한 폭의 동양화 같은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이렇게 멀찌감치 전망대에서 볼 수도 있고 계단을 내려가 가까이에서 폭포와 함께 인생샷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직접 잡은 해산물을 가져와 판매하는 해녀분들이 항상 계신 것도 이곳의 재미 중 하나죠. 허니문하우스에서 정방폭포까지 걸어갔다 돌아오는 데는 넉넉 잡아 사십 분 정도 걸립니다. 서귀포의 자연을 만끽했다면 차로 이십오 분을 이동해 남원읍 태흥리에 있는 여행가게로 갑니다. 이곳은 여행책, 세계 각국의 티, 빈티지 찻잔 등을 판매하는 여행 테마 카페인데요. 다양한 종류의 티가 예쁘게 진열되어 있어서 눈이 정말 즐거워지는 곳입니다. 백오십 종의 티 중에서 원하는 걸 골라 티 세트로 주문해 마실 수 있고 티백을 낱개로도 판매하는 점이 참 마음에 들었어요. 여행가게 바로 옆에는 연필가게도 있는데 알록달록한 전세계 연필들과 문구류를 구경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여행가게 못지않게 스몰 럭셔리, 탕진잼을 부르는 곳이에요. 참, 저희는 아쉽게 못 만났지만 평소에는 반려견 사랑이와 소리도 사장님과 함께 출근하니까 이 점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차로 십오 분을 이동해 표선면 가시식당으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 이곳은 관광객뿐만 아니라 지역 주민분들도 정말 많이 오시는 오래된 로컬 맛집인데요. 맛있는 제주식 두루치기와 순댓국, 몸국, 목삼겹을 저렴하게 먹을 수 있는 곳이라 인기가 많습니다. 두루치기를 시키면 불판 위에 양념된 고기가 먼저 세팅되고 잠시 후 직원분이 밑반찬으로 나왔던 콩나물, 무생채, 파절이를 고기 위에 모두 올려주십니다. 이 상태로 조금 더 익힌 후에 잘 섞어서 먹으면 되는데 정말 평범한 재료들의 조합으로 이렇게나 특별한 맛이 난다는 게 신기할 따름이에요. 같이 나오는 순대 몸국도 소름 돋게 맛있습니다. 가시식당 건너편에는 제가 지난 하루 코스 네 번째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던 또 다른 두루치기집 가스름 식당이 있는데요. 이 두 곳의 스타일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맛으로는 도저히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둘 다 제이엠티예요. 불판 위에서 구워 먹는 듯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가시식당으로, 전골 냄비 위에서 볶아 먹는 듯한 느낌을 원하신다면 가스름 식당으로 가시면 됩니다. 맛있게 두루치기를 드셨다면 이제 다시 칼로리 소비를 좀 해야 되겠죠? 가시식당에서 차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따라비 오름으로 이동합니다. 제주의 삼백육십팔 개 오름 중 가장 아름다운 곳이라 해서 오름의 여왕이란 별명이 붙은 곳이기도 한데요. 정상에 오르면 세 개의 원형 분화구와 여섯 개의 봉우리들이 만드는 매혹적인 여왕의 능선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주차장에서 정상까지 도착하는데 이십 분이면 충분하지만 이 중 십오 분 정도는 계속 계단을 올라가야 하기 때문에 오름치고는 난이도가 좀 있는 편이에요. 정상에 오르셨다면 꼭 능선을 따라 크게 한 바퀴 걸어보시면서 아름다운 제주의 모습을 눈에 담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정상에서 삼백육십 도로 뻥 뚫린 파노라마 뷰를 즐길 수 있는 오름이 생각보다 많지 않거든요.
따라비 오름에서 내려왔다면 다시 차로 이십오 분을 이동해 표선면과 성산읍의 경계에 있는 카페 아줄레주로 이동합니다. 건물 자체도 너무 예쁘고 카페 안팎에 인생샷 포인트가 많아서 오픈 삼 년 차인 지금까지도 정말 핫한 비주얼 카페예요. 과일청으로 만든 네 가지 시그니처 음료와 더불어 아줄레주를 더욱 유명하게 만든 건 이곳의 유일한 디저트 메뉴인 에그타르트인데요. 프랑스 버터와 밀가루, 제주산 계란으로 만드는 아줄레주의 에그타르트는 정말 완벽한 식감과 당도를 자랑합니다. 하루에 총 네 번 구워져 나오는데 마지막 타임이 네 시 반이기 때문에 이 시간에 꼭 맞춰서 오시길 권장드려요. 에그타르트가 포르투갈 디저트인데 이곳의 이름인 아줄레주도 카페 외벽을 장식하고 있는 포르투갈 전통 무늬 타일을 뜻한다고 합니다. 제주도의 작은 리스본이란 별명이 잘 어울리는 곳이었어요. 이제 아줄레주에서 차로 한 시간을 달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인 해물탕을 먹으러 서귀동에 있는 정인의 해물탕으로 갑니다. 해물탕은 제주도에서 흑돼지구이나 갈치조림처럼 주로 관광객들을 상대로 하는 비싼 외식 메뉴 중 하나인데요. 소자를 시켜도 대부분 오, 육만 원 정도 하기 때문에 둘이 먹기에는 제법 부담이 큰 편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곳의 사만 오천 원짜리 해물탕을 정말 몇 번이고 칭찬해주고 싶어요. 다른 곳에서 먹어본 육만 원대의 해물탕들과 비교해보면 문어와 키조개가 빠져있고 전복 개수가 좀 적긴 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가격 대비 전혀 불만 없는 양과 비주얼입니다. 오히려 국물 맛은 제가 먹어본 어떤 해물탕들보다 더 좋았어요. 여기까지 떠먹여주는 제주여행 하루코스 열한 번째 서귀포 남원 표선편이었습니다. 영상에 나온 장소들 관련해서 질문 있으신 분들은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편 동부지역 구좌읍 성산읍 하루코스 영상으로 최대한 빨리 돌아오겠습니다.